구독은 하셨죠? 꼭 구독과 알림을 눌러주세요. 지금 좋아요 눌러주시고.
너무 이게 똑바르게 딱딱딱 자를 수 있는 획기적인 제품 아니야? 내가 만든 건데. 자, 여러분, 이거 만드는 방법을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난로에 맞는 사이즈로 딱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너무너무 이게 쌓아놔도 예쁘고, 그 다음에 나무, 나무를 난로에 탁 집어넣어도 너무 탁탁탁 맞게 들어가니까 스트레스도 안 받고. 이렇게 철사를 구부린 나사예요. 나사, 여기 구멍, 어느 톱이나 다 구멍이 있어요. 이렇게 요 구멍에 들어갈 만한 나사, 그 나사 대가리에다가 용접을 해서 붙였어요. 얘를 이렇게. 요거를 처음에 만들 때 거꾸로 했더래서 되게 힘들었었는데 머리를 잘못 썼어. 머리를 쓰고 살아야 돼 사람이. 이렇게 해놓고요. 여기에 이렇게 와시 하나 끼우고 쏙 집어넣고, 이제 반대편 돌릴게요. 그럼 이렇게 튀어나왔거든. 와시 하나 끼우고, 그 다음에 요건 진동이 있으니까 풀리지 말라고 스프링 하나 끼우고, 그리고 전에 이렇게 만들었을 땐 자석으로 제가 만들었었거든요. 위험하다 어쩌다 사람들이 엄청 말이 많았었거든요. 그렇게 위험하진 않은데, 자, 항상 톱에 왼쪽에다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만드시면, 어, 요거는 보조 톱이거든요. 나무 자르는 톱은 아니고 금긋기 위한 톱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내기 딱 요만한 간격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해 놓으면 위험할 것도 없고 탁 대고 쭉쭉쭉 금극, 금긋기용. 저는 이거를 한 오 년 정도 전에 샀는데 오만 원 정도 하는데 되게 싸긴 한데 이게 흔들거리고 정확도가 떨어져서 쓰는데 요령이 있어야 돼요. 요령 없으면 정말 엉망이야. 그러니까 저도 써서 한 이, 삼 년 써보고 나서 그때부터 요령을 알아가지고 지금은 잘 가는데 처음에는 정말 하나도 안 갈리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누르면 딱 잡히거든요. 이게 눌리면 잡히고, 여기를 꼭 손으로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해야지 이게 돼요. 그래서 하나 또 돌리고 그 다음 칸 가고 이렇게. 근데 이거를, 어, 줄칼로 하는 것보다 마모도가 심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싹 줄로 다 열댓 번 할게. 이거는 수-, 순식간이 되니까. 이렇게 다 하고 한쪽이 다 끝나면 얘를 풀러서 반대쪽을 해서 또 이렇게 마찬가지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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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 나가면 톱날을 잘 사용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이거를 손으로 안 잡고 했더니 엉망이더라고요. 저는 이 조맥스라는 중국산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냥 그 나름 괜찮더라고요. 나중에 어, 이 부품 호환성이 좋아서 웬만한 일제하고 또 호환이 되기 때문에 유명한 메이커하고 호환이 되니까, 그리고 힘도 좋고 잔고장도 별로 없고 좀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요게 이제 어, 조맥스 제품이 조맥스로 나올 때도 있고 다른 회사 제품 나올 때도 있고 이게 맨날 메이커 이름이 바뀌더라고요. 톱날은 하루 작업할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갈아주면 음, 빼고, 손 시려워서 두꺼운 장갑을 끼고 하니까 영 불편하네. 갈아야 될 거는 따로 이렇게 보관하고, 좀 아까 갈은 거 꺼내서, 잘 모르시겠으면 여기 그림 있어요. 그림 모양하고 똑같이 날이 방향이 이렇게 맞춰서 끼우는 거예요.
음.
트레, 트레이에 잘 끼우고 가이드, 가이드 바에 잘 끼우고 놓고 다시 역순으로 조립. 요, 요거에 핀이 있어요. 잡아당겼던 그, 이걸 장력을 조절해주는 그게 잘 들어갔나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얘를 나사를 끼워주고, 적당히 너무 세게 돌리지 말고 어느 정도까지만 살짝 걸어 놓고, 그 다음에 장력 텐션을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살짝 이게 여기 끝에 나올 때 정도까지만. 이게 이 상태일 것 같아도 써보면 또 늘어나거든요. 장력이 많이 이게 텐, 이게 묶였던 게 풀리면서, 그래서 또 너무 늘어지진 않더라도 요 정도 살짝 여기 끝이 보일 정도 한 번 정도 더 감을게요.
음.
그 정도까지 약간은 퍽퍽한 듯한 요 정도, 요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요게 나중에 몇 번 돌고 나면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해져요. 이렇게 해줘도. 근데 너무 이게 타이트하게 딱 맞으면 안 돼요. 약간 장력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마자 마무리를 꽉 잠가야 이 장력이 풀리지 않거든요.
꼭 이렇게 해서 장력을 꼭꼭꼭 꼭꼭꼭꼭꼭. 그리고 작업하기 전에 기름을, 혼합유를, 신기한 게 혼합유를 넣었어도 그 다음날 보면 또 없어요. 다 안 썼는데도 불구하고 다 날라가. 오늘 이 혼합유 다 쓸 때까지 할, 한 통 다 쓸 때까지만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얼마나 자를 수 있을까요? 자르는 게 문제가 아니고, <laughs> 아, 아, 말하다 넘쳤다.
좀 지내야지.
왜? 맨날 넘쳐.
왜 두 가지 일을 이렇게 못해?
맨날 넘쳐, 맨날. 아, 기름 아까워라. 이거? 앞에는 체인 오일을 넣어줘야 되는데 안 보여. 아, 또 넘쳤잖아. 아,
지금 웃길라 그러는 거지?
아니야, 맨날 넘쳐. 이건 하루도 안 넘친 날이 없어, 내가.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준비가 끝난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날을 깨끗하게 새 날을 갖고 가야 작업이 쉬워요.
음, 기름.
힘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 됐다.
와, 자루 잰 듯이 나무 크기도 일정하고요. 저렇게 자르면 난로에 나무 넣는 일이 훨씬 수월하더라고요. 제가 보니 음, 만드는 일 그렇게 어렵지 않아 보이는데 필요하신 분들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작업해 놓고, 어, 일단 여기 자를 것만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도 그럼 이렇게 해놓고 본톱으로 자르기 시작하면 되겠지.
금방 되네.
그러면 일정하게 잘 자를 수가 있어요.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하죠. 요즘 너무 춥고 바람도 많이 부니까 오히려 더운 여름이 낫겠다 싶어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첼리팜 스토리.